고난주간 네 번째 묵상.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겪으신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고난주간 묵상 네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걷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의 곁을 떠나 목숨을 버려야만 하는 고난당하고 조롱당하는 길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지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길에는 관심이 없고 곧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오르시면 누가 왼편에 앉을 것인지 오른편에 앉을 것인지를 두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향해 하고 싶은 말씀이 무척 많으셨을 텐데 제자들의 관심은 온통 다른 곳, 즉 높아지려는 것에 쏠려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행동으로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바로 제자들의 발을 직접 닦아주시는 것이었지요. 본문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 위해 준비하신 특별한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는 것이었는데요. 당시 사회에는 주인이 외출을 했다가 돌아오면 하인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주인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관례였다고 합니다. 하인이 아니면 허리에 수건을 두를 일이 잘 없다는 뜻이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고 사람들에게는 선지자와 같은 시선을 받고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베드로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까지 했었지요. 그런 예수님께서 하인이 하는 행동을 보이심으로써 예수님이 오신 것은 높은 자리에 오르려 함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내어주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 위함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과 의도를 끝끝내 몰라주는 제자들을 향해 답답해하고 화를 낼 법도 했지만 오히려 사랑을 몸소 보여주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셨고 섬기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화를 내기보다는 사랑하기를, 높아지려 하기보다는 겸손해지기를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예수님의 관심사보다는 나의 관심사, 나의 욕심에 더 많은 시간과 열정을 투자했음을 돌아봅니다. 이런 부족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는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의 사랑 속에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고난주간 겸손하고 낮은 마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기에 힘쓸 수 있도록 날마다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